뉴욕 랄프로렌 본사에서 디자이너로 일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 이번 시즌 컨셉은 언제 디자인을 모티브로, 그때 문화를 모티브로 할 거다 라고 하면 랄프로렌은 그렇게 얘기한다고 하더라고. 그때 당시에 연관돼 있는 빈티지 다 가져와 부터 시작한대. 우선 요새 뭐 좋아하는 명품들을 얘기하자면 이태리, 프랑스, 프랑스 브랜드를 명품이라고 부르지. 근데 이제 이태리, 프랑스 브랜드들이 디자인이 완벽히 요새는 좀 캐주얼화 많이 됐어, 그치? 옛날 명품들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, 어 정말 근래 한 십 년 사이를 보면 일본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왔어.
어, 충격적이더라.
굉장히 많이 그 시장을 뺏어갔다 그래야 되나? 일본 쪽에서 워낙 잘하면서 친구들이 이제 뭐 괜히 오타쿠가 아니야. 워낙 잘하게 되니까 일본에서 잘하는 디자이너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그 브랜드들이 실생활에서 활용되는 옷들과 디자이너성과의 접점을 잘 잡으면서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자면 뭐 언더커버라든지, 음, 미하라 야스히로라든지 뭐 이런 브랜드들도 버버리가 트렌치 코트 뭐, 뭐 옛날 서비스 코트 디자인에 막 그런 것들을 막 만들어내고 항상 질샌더는 그 항상 체스터필드 코트만 만들던 그 시장 안에서 새로운 디자인들이 이렇게 나와주면서 사람들이 거기에 더 손이 가는, 이젠 명품들이 지겨워지니까. 근데 명품들은 자기네 그, 그 우아함을 꺾을 수가 없어서 계속 지속적으로 그 옷들을 만들어내다가 안 되겠다, 우리 이러다 도산하겠다, 우리가 변하자. <laughs> 이런 방식이 된 것 같아. 그 부, 변하자라는 게 이제 시작이 베트멍이나 어, 베트멍이나 이런 브랜드들이 나오면서 어, 이 친구들이 잘 되네.
베트멍이.
이번에 버질 아블로가 루이비통 가면서 스케이터들, 스케이트보더들 모델로 썼거든. 루이비통 남성복 쇼에. 말도 안 되는 거야. 루이비통이라는 브랜드를, 루이비통이라는 브랜드 쇼에 전문 모델들이 안 나오고 루이비통이라는 브랜드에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자존심을 꺾어 내렸다. 어떤 면으로 보면?
그게 굉장히 그쪽에서는 인정받았어. 루이비통의 그 결단이.
음, 그치.
올해 브랜드를 루이비통이 어, 수상했단 말이야.
루이비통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자존심을 꺾은 거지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욱더 사람들은 실생활 의류.
실생활에서 입을 수 없는 옷들이 쇼에서 많이 나오면 사실 그게 내 기준에선 어, 이쁘다 안 이쁘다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서진 않더라고 나는.
그치.
근데 그게 어, 명품 쪽 브랜드에서도 실생활에서 착용할 수 있는 옷이 나왔을 땐 아, 이게 진짜 시대가 변하고 있구나.
자기네 우아함을 꺾은 거지.
음.
그 맨날 버버리에서 나오던 뭐 트렌치 코트, 버버리에서 오버사이즈 핏으로 막 어깨 뭐 드랍 숄더로 해서 막 소매 통 넓혀서 셔츠가 나온다는 말이 안 되잖아. 뭐 트렌치 코트도 막 완전 oversizing해서 나온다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되고. 왜냐면 그 사람들도 똑같거든. 팔아야 되거든. 팔아야 그 브랜드가 계속 명목을 이어나갈 수 있는 거고, 솔직히 루이비통 남성복이 얼마나 멋있었던 적이 있었어? 없었어. 여태까지 근 이십 년 사이에 어, 멋있었던 적 없어. 그 옷은 그냥 고고함을 가지고 있는 옷이지. 그 루이비통이라는 브랜드나 샤넬이라는 브랜드나 이런 것들은 거의 백 위주의 그런 판매를 가지고 가는 브랜드들이니까. 근데 이제는 옷까지 손을 대면서 슈프림과 콜라보가 나오고 이런 방식으로 뭔가 젊은 층을 타겟팅한다? 라고 보는 거지. 그게 일본 브랜드들에서 많이 배운 것 같아, 그 친구들이. 그리고 아 정말 충격적이었던 거는 이번에 디올 스투시 콜라보. 와,
아니, 점점 어,
어 말도 안, 와 진짜 깜짝 놀랐어 나는. 어,
스트릿의 대명사 브랜드들과 어, 명품이 콜라보를 한다는 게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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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올 조단도 나왔는데 디올 조단도 정말 예뻤는데 그걸 이제 킴 존스라는 디자이너가 디올을 하면서 자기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이제 뭔지 알겠잖아. 그러니까 스투시랑 션, 션 스투시랑 콜라보를 한 거잖아. 쇼에 그 스투시의 폰트가 쫙 깔리는 순간 이거는 디올이라는 브랜드가 모든 걸 포기한 거랑 같은 거야. 그 디올이라는 브랜드가 우리가 어릴 때부터 봐오던 디올이 뭐야? <laughs> 그잖아.
디올이나 루이비통 같은 데가 포기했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고 나는 얘들이 좀 더 진취적으로 바뀌었다라고도 어, 생각이 돼.
어, 그건 맞지.
어, 왜냐면 더 이상 어, 뭐, 어떤 사업이든 젊은 세대들을 무시하면서 사업을 계속 이어갈 수가 없어.
어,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.
그쪽도 멋있다라고 인정을 했으니까 얘들이 콜라보를 할 거 아니야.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갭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는 브랜드들이 콜라보를 한 거야.
말도 안 돼.
이거는 어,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지.
음. 또 나도 옛날에 명품을 진짜 좋아했던 사람이거든. 근데 명품의 옷들이 굉장히 지루했었어.
항상 나오던 디자인들만 나왔고 되게 우리는 우아한 것만을 만들어낸다. 그 이태리 성향, 이태리 남자들이 입는 그런 성향의 옷들만을 계속 만들어내는 되게 갑갑한 느낌?
좀 빤하지.
근데 최근 이, 삼 년 사이에 되게 그 이태리 성향의 브랜드들이 생각을 바꾼 이유. 내 생각은 판매 때문에. 돈이 계속 안 되기 시작을 하니까. 왜냐? 점점 사람들은 실리적으로 바뀌어가고 돈이 많아서 그걸 살 수는 있지만 그거를 내가 실생활에 얼마나 많이 활용할 수 있느냐를 많이 바라본 것 같아. 그 명품들이 예전에 그런 고고함을 다 버리고 이젠 사람들한테 되게 가까이 다가가고 있고, 그리고 젊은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많이 보고 있고 그것들이 입고 그러고 있는 게 되게 좋아 보이고, 뭐 너무 고가이긴 하지만 어, 굉장히 획기적이다.
나는 확실한 건 스트릿의 강세.
굉장히 어 많이 강세지.
어, 이게 전 세계적으로 어, 어, 스트릿의 강세.
많이 강세. 음. 아, 디올 스투시는 거의 뭐 충격적이었고, 어.
어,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지. 어, 그걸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모르겠지만, 어,
아, 지금 너무 좋아할 거야. 너무 좋아할 거야. 근데 뭐 다 뭐 돈, 돈 문제니까, 이거 문제니까.
어, 이건 굉장히 스트릿의 강세로 정리.
<laughs> 이거가.
어.
음.